자, 그 다음. 자, 의문사 to부정사 표현은 의문사 동사 해야 할지로 해석해 주는 거예요. 그 다음에 get along with는 누구와 잘 지내다 정도의 뉘앙스야. 뭐뭐와 잘 어울려 지내다 이런 뜻인데, 자, 그러면 해석해 보면 어떻게 사람들과 잘 지내야 할지, 어, 지내야 하는지. 자, three things about a proper apology. 올바, 적절한 사과에 대한 세 가지의 것. 음. 그러니까 적절한 사과를 하려면 세 가지를 해야 된대. Because we are human, 우리는 인간이기 때문에 we all make mistake. 우리 모두는 실수를 합니다. Make mistake. 실수 만들다 말고 그냥 실수하다. 자, it's not easy. 그것은 쉽지가 않습니다. 가주어, 진주어. 자, to get along with everyone all the time. 항상 모든 사람과 잘 지내는 것은 쉽지는 않습니다. Sometimes, 때때로 we hurt people's feeling. 우리는 사람들의 감정에 상처를 줍니다. Without listening, intending to. 의도하는 것 없이. Without, 뭐뭐 없이죠. 음, 요럴 때 to는 대부정사라고 하는 거고, 이 to는 여기 앞에 있었던 to hurt people's feeling 요거를 대신 받아준다라고 생각하면 돼요. 자, sometimes 때때로 we do something. 우리는 무언가를 합니다. 그런데 이렇게 thing one body는 후치 수식을 해줘야 돼. Wrong, wrong something 하면 안 돼요. 우리는 잘못된 무언가를 하고 and regret it. 그것을 후회합니다. 나중에. When that happened. 그것이 일어났을 때. 여기는 지시대명사야. 그것. 그러니까 잘못된 무언가를 하고 어, 그것을 후회, 후회하는 그런 일이 일어났을 때 what should we do? 우리는 무엇을 해야 할까요? We should apologize. 우리는 사과를 해야 합니다. 자, read the following case study. 다음에 case study 하면은 이게 사례라는 뜻이에요. Following 다음에 사례들을 읽어봐라. 명령문이 들어간 거야. 그리고는 배워라. 얘도 똑같이 명령문이야. 세 가지의 것을 어, 올바른 사과에 대해 세 가지의 것을 배워라.
자, when June tripped over a backpack and fell. 자, trip over 하면 뭐뭐에 걸려 발이 넘어지다라는 얘기예요. 준이 책가방에 걸려, 책가방에 발이 걸려서 넘어졌을 때, 자, Mike find, found it funny and laughed. 마이크는, 준이 이제 넘어졌어. 마이크는, 자, find가 오형식 동사예요. 그래서 목적어가 목적격 보어 여기까지구나. 하다는 것을 발견하다. 존, 아, 마이크는 그것이 재밌다는 걸 발견했고 그리고 웃었습니다. 근데 여기서 발견하다라는 말은 이 find 동사는 오형식일 때 생각하다라고 많이 해석이 돼요. 그것이 웃기다고 생각했고 웃었습니다. He took a picture. 그는 사진을 찍었고 and uploaded it. 그것을 올렸습니다. 게시하다. 어, 에스엔에스에 그러니까 카카오톡이라든가 뭐 S 그 페이스북이라든가 이런 거 있죠. 자, June saw the picture. 준은 그 사진을 보았고 and became angry. 화나게 되었습니다. Mike said. 마이크는 말했습니다. With a laugh. 웃음과 함께 말했습니다. Sorry, 미안해, June. And deleted it. 그리고 그것을 삭제했습니다. After that, 그것 이후 June, June felt even more hurt. 준은 훨씬 더 상처받게 느꼈습니다. 여기서 hurt는 피피가 되는 거야. 그래서 상처받은이 되는 거고, 그래서 여기는 또 비교급 수식이 되는 거겠죠? 그래서 해석은 훨씬으로 하는 거야. 뒤에 more라는 비교급 있지? 그러니까 심지어가 아니라 훨씬. 훨씬 더 상처받게 느꼈습니다. Because of, because of Mike's casual apology. 마이크의 그러니까 무심한 사과 때문에. 자, June didn't like. 준은 좋아하지 않았어요. How Mike had acted. 마이크가 행동했던 어떻 이럴 때는 어떻게라고 하는 것보다는 뭐뭐 하는 방법, 방식이라고 해석해 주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마이크가 행동한 방식을 좋아하진 않았습니다. Mike seemed to 뭐뭐해 보이다. 자, 마이크는 생각하는 것처럼 보였습니다. Seem to 뭐뭐해 보이다. 생각하다, 생각하는 것처럼 보이다. 자, 여기 대시 하나 생략돼 있고 that절이라고 생각하는 것처럼 보였습니다. It was nothing serious. 그것은 그 아까 thing one 이런 거는 후치 수식하죠, 그죠? 심각한 것이 아니다. Nothing. 어. 자, what did you learn from this case? 이 사, 이 경우에서 너는 무엇을 배웠습니까? Yes. You guessed right. 당신은 어, 올바르게 추측했어요. 음.
Right. 올바르게, 맞게. You should be sincere. 너는 어, 진실해야만 합니다. 성심성의껏 해야 됩니다. When you apologize, 네가 사과를 할 때는 apologizing is necessary. 이건 동명사 주어를 쓴 거예요. 사과하는 것, 이렇게. 사과하는 것은 필수적입니다. 뭐 하기 위해서? 이거는 목적 용법으로 사용된 거야. 그러니까 뭐뭐 하기 위해서. 자, to build good friendship. 좋은 친구 관계를 build, 만들다, 만들기 위해서 필수적입니다. Saying you are sorry is more than just word. 이거는 동명사 주어를 쓴 거고요. 그러니까 말하는 것, 이렇게 것으로 해석해주면 되겠지? 근데 여기 또 대시 하나 생략된 거야. 음. 그래서 말하는 것, that절이라고. You are sorry. 네가 미안하다고. 모든 표현은 이렇게 동사 앞에서 끝나고 동명사 주어는 당연히 단수 취급. 너가 미안하다고 말하는 것은 어, 단지 그 말 이상입니다. More than. 자, you need to show. 너는 보여줄 필요가 있습니다. That절을. You respect the other person. 네가 그 다른 사람을 어, 존중한다는 걸. 그리고는 care about his or her feeling. 그나 그녀의 감정에 대해 너가 관심을 가진다는 것을 너는 보여줄 필요가 있습니다. If you truly want to make things right, 너가 정말로 상황을 올바르게 만들기를 원하면, make가 오형식 동사예요. 이럴 때 근데 thing은 상황이라고 해석해 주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것이라고 해석하는 것보다. 그래서 상황을 올바르게 만들기를 원한다면 이라는 얘기는 이건 명령문이다. 동사 원형으로 시작하고 있죠? 어. 그러면은 진실해라. 너의 사과에서. 음. 그러니까 상황을 올바르게 만들기를 원한다면. 그러니까 그 말은 정말로 진정으로 이 친구랑 다시 사과하고 화해하기를 원한다면 이란 얘기지. 자, the 플러스 비교급, the 플러스 비교급이 사용된 거야. 그래서 뭐뭐 하면 할수록 더 뭐뭐뭐 하다. 자, 근데 이 the 플러스 비교급, the 플러스 비교급은 여러분이 주어 동사 목적어나 주어 동사 주격보어 이런 걸 다 찾아줘야 돼요. 비동사, 동사 앞이니까 주어고 여기는 비동사는 주격보어가 필요한데 없, 뒤에 없잖아, 그지? 그러니까 앞에 있는 애가 주격보어야. 그러니까 너의 사과가 더 진실하면 진실할수록 the better will be received, will be received. 미래 시제 수동태.
받아들여질 것이다. 음. 그것은 그러니까 이게 해석할 때 받아들여지다, receive 받다, 받다, 받아들여지다. 이 정도로 해석해야 되겠다. 받아들여지다. 음. 그래서 여기에 it은 사과를 얘기하는 거야. 그 다음에 이거 이 better는 그냥 더 잘이라는 부사예요. 부사. 자, here is another case. 여기 또 다른 경우가 있습니다. 자, 여기는 동사, 주어. 그래서 얘는 존재 구문이지. Here is here라. 근데 there이 있을 때는 거기에라고 해석 안 하는데 here이 있을 때는 해석해야 돼. 그러니까 여기에 뭐뭐가 있다라고 해석해 주는 거예요. 여기 또 다른 경우가 있습니다. While Kate was hurrying across the cafeteria. 자, 케이트가 서둘러 달려가는 동안 어, 카페테리아를 가로질러 she accidentally bumped into 호준. 그녀는 어, 우연히도 그러니까 실수로 호준과 부딪혔습니다. Some food on 호준's tray. 호준의 접시에 몇, 약간의 음식이 fell 떨어졌습니다. On his jacket. 그의 재킷에, 잠바에. Kate didn't apologize. 케이트는 사과하지 않았습니다. 호준 felt bad. 호준은 feel bad 하면은 기분이 나빴다. He thought 그는 생각했습니다. Why don't she say something? 왜 그녀는 무언가를 말하지 않았을까? It would be nothing. 그것은 아무것도 아닐까? If she apologized right now. 아니다. 그것은 아무것도 아니었을 것입니다. 그녀가 right now 바로 지금 사과했었더라면. 여기 if 들어가고 음. 그래서 과거 시에 들어가고 조동사의 과거형 다음에 동사원형, 즉 가정법 과거죠. 해석은 그냥 현재 시제로 해석해주면 돼. 자, this case shows that 이 경우는 that절을 보여줍니다. 자, 뭘? When an apology is necessary, 사과가 필요, 필요할 때, 근데 that절 안에 when절이 하나가 더 들어간 거야. 이 번이라고 그랬다. 할 때 you should apologize at once. 너는 즉시 사과해야 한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A quick apology shows that 빠른 사과는 that절을 보여줍니다. You are thoughtful. 너가 사려 깊다는 걸. 그리고는 take responsibility for your action. 너의 행동에, 이럴 때 for는 뭐뭐에 대해 책임을 가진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All you need to do is to say. 자, 모든 것 얘가 주어고 여기 대시 하나 생략된 거야.
그래서 너가 할 필요가 있다. 근데 모든 표현을 이렇게 동사 앞에서 끊어주라 그랬죠? 음, 이건 주격보. 그러니까 또 얘도 것으로 해석해야 돼. 자, 너가 할 필요가 있는 오, 모든 것은 말하는 것입니다. I'm sorry. 미안해 라고. 어, 쌤처럼 이렇게 가볍게 얘기하면 안 되겠지. 자, 그리고 나서는 the hurt friend. 여기는 피피예요. 상처받은 친구는 will think nothing of it. 그것에 대해 생각을 안 할 것이고 음. and laugh it off. 그것을 웃으며 털어버릴 것입니다. 음. 그래서 think nothing of it 하면은 어, 별일 아니라고 생각하다. 그 다음에 laugh it off. laugh off 하면은 웃으며 털어버리다. 숙어야. 털어버리다. 자, finally 마지막으로 apologies are necessary. 사과는 필요합니다. 필수적입니다. Among family member, 가족 멤버들 사이에서 and loved one. 여기는 loved one 하면은 사랑하는 사람들 어, 사이에서도 필수적입니다. 또한 one day 어느 한 날 수민 borrowed her sister's favorite book. 수민은 그녀의 누이의 가장 좋아하는 책을 빌렸습니다. Later 나중에 she lost it. 그녀는 그걸 잃어버렸어요. 순, 어, 선미, 아, 선미는 didn't apologize. 사과하지 않았습니다. Because she thought 그녀가 생각했기 때문에 it was not important. 그것이 중요하지 않다고 중요하지 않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사과하지 않았습니다. She thought 그녀는 생각했습니다. We are sister. 우리는 누이잖아. 결국은 수, 어, 선민 sister dislike 좋아하지 않았습니다. How 순민 had treated her. 어, 순민이 그녀를 어, 대우했던 어떻게 대우했는지를 아니면 아까처럼 how 뭐뭐한 방식 방법. 자, how could her own sister 그녀 자신의 누이가 어떻게 무시할 수 있지? 그녀의 감정을. 어, 여기서의 her는 선민을 얘기하는 거야. 여기는 선민의 누이. 자, this was not the first time. 이것이 처음은 아니었습니다. 수민 hadn't apologized to her little sister. 선민이가 사과하지 않았던 첫 번째가 아니었습니다. 여기도 또 대시 하나 생략되고 또 꾸며요. 음, 그 이제 여동생에게.
자, people need to apologize. 사람들은 사과할 필요가 있습니다. When they do something wrong. 그들이 잘못된 무언가를 했을 땐. This includes family member. 이것은 가족, 가족 멤버들을 포함하고 그리고 또 사람들을 포함합니다. 여기가 A and B예요. Who are close to you. 너에게 가까운 사람들을 포함합니다. People get hurt. 자, 여기는 get pp 수동태야. 요 hurt는 피피다. 그러니까 hurt는 상처 입히다인데 수동태니까 상처받다. 더 쉽게 상처받습니다. When the hurt, 여기선 명사예요. 주어. 그러니까 상처라고 해석해줘야 돼. 그 상처가 올 때, from a family member or friend, 가족 멤버나 친구로부터 올 때 더 쉽게 상처받습니다. We may think, 우리는 아마 생각할 겁니다. that절이라고. They, they will let it go. 그들이 그것을 그냥 봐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Because they are close to us. 그들은 가깝기 때문에 우리에게. 그런 remember however, 그러나 기억하세요. 명령문이 들어간 거야. That절을 small mistake and no apology add up to big emotional wound. Add up to 결국 뭐뭐가 되다. 자, 작은 실수와 그리고 사과하지 않음이 결국은 큰 감정적인 상처가 어, 된다는 것을 기억하십시오. This is especially true. 이것은 특별히도 사실입니다. Among family members and loved ones. 가, 어, 가족 구성원 사이에 어, 그리고 사랑하는 사람들 사이에서 특히나 사실입니다. Have you ever heard of? 자, have you ever 어, pp 뭐뭐 해본 적 있니? 자, 너는 들어본 적이 있니? 그 saying 하면 속담이라는 뜻이에요. No more apology, no more chance. 어, no more 더 이상 뭐뭐 아닌. 그러니까 약간 의역을 한다 그러면 더 이상 사과를 하지 않으면 더 이상 가능성은 없다. 자, people make a mistake. 사람들은 실수를 합니다. 그러나 don't let one mistake break a beautiful relationship. 자, 요것도 요거는 부정 명령문이 되는 거야. 뭐뭐 하지 마라. 근데 이 let 동사가 우리 많이 배우는 사역 동사지? 그래서 목적어가 목적격 보어하게 하다. 근데 부정명령이니까 하지 마라. 어. 그래서 사역 동사이기 때문에 이 목적격 보어에 동사 원형, 즉 원형 부정사가 오게 되는 거야. 그래서 하나의 실수가 하나의 실수가 아름다운 관계를 깨트리게 하지 마라. Do you want to apologize to someone? 넌 누군가에게 사과하고 싶습니까? 자, try to do it now. 지금 그것을 어, 하려고 노력해라. 이것도 명령문.
자, quick and sincere, I'm sorry. 빠른 그리고 진실한 나 미안해는 can solve many problem. 많은 문제들을 해결할 수 있다. 여기까지.